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이번에 진짜 하기로 마음먹었는데 정작 시작은 어느 교육원에서 진행해야 하고 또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감도 안 잡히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게다가 사회복지 열일곱 과목 안에 실습도 한 과목 있다던데 실습은 어디서 진행해야 하고 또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너무 복잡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가장 어려워하시는 교육원 선택과 실습 진행 과정을 포함해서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자신의 상황에 맞게 사회복지사 혼자 준비하는 방법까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제가 설명한 그대로 똑같이 시작해보세요. 그대로 따라해봤는데도 헷갈리신다면 언제든 저 성우쌤에게 아래 카톡 링크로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 순서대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마 그 전에 사회복지사 관련해서 알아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제가 취득 조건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전문대 이상의 학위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복지 전공 열일곱 과목을 이수해야 합니다. 학습자분들의 최종 학력에 따라 준비 과정이 달라질 수 있고 소요되는 학기 수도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이건 제가 최종 학력에 따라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전문대 졸업하신 분들부터 알려드릴게요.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을 가지신 분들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하는 방법은 학점은행제 진행하는 그 어느 누구보다 쉽습니다. 왜냐하면 추가 과목 이수할 필요 없이 사회복지 열일곱 과목만 들으시면 바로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그럼 제가 플랜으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학점은행제에서는 일 년에 열네 과목만 들을 수가 있어서 일 학기 일곱 과목, 이 학기 일곱 과목, 그리고 마지막 학기에 실습 포함한 세 과목, 이렇게 삼 학기 과정에 일 년 반이 소요됩니다. 근데 제가 간혹 상담하다 보면 어 선생님, 제가 아는 사람은 열일곱 과목 안 듣고 열네 과목만 듣고 일 년 안에 마무리했다던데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이천이십 년도 이전 구법 대상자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천이십 년도 이전에 대학교에서 사회복지 한 과목이라도 들으신다고 하신다면 구법 대상자에 포함이 됩니다. 구법 대상자들은 열일곱 과목이 아니라 열네 과목만 이수하면 되기 때문에 일 년 안에 두 학기 과정으로 마칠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마 이천이십 년도 이전에 무슨 과목 들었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성적증명서 확인 후에 과목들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너무 오랜만에 학교 홈페이지 들어와서 못 찾겠다 하시면 저 성우쌤에게 언제든 문의 주시면 제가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상담 진행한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 사회복지사 이 급은 무조건 전문대 이상 졸업해야 한다던데 그럼 고졸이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못 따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들 걱정하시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대신에 학력 조건이 없으신 상태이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 열일곱 과목을 들으시면서 전문학사 학력을 위한 조건도 갖춰야 해요. 쉽게 말씀드리면 사회복지 열일곱 과목에 열 과목을 추가로 더 이수한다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훨씬 쉽습니다. 플랜은 제가 아래 사진처럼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진행하신다면 모두 온라인 과목으로 진행한 네 학기 과정으로 이 년이 소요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네 학기 과정을 세 학기 과정으로 줄이는 방법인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자격증을 취득해서 시간을 단축시키는 방법입니다. 학점은행제에서는 자격증을 취득하게 된다면 학점을 대체받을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자격증 한 번 취득할 때 학점 인정이 많이 되는 자격증을 취득하면 훨씬 좋겠죠. 저는 보통 학생분들에게 아예 한 학기를 확 단축시킬 수 있는 자격증을 많이 추천해 드립니다. 아래 사진에 있는 자격증들이 학생들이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들인데요. 십사 학점 인정되는 컴활 일 급, 십팔 학점 인정되는 매경 테스트, 십칠에서 이십 학점 인정되는 환경 테셋, 이렇게 세 개를 보통 저는 학생분들에게 많이 추천드립니다. 이 자격증들 중 하나를 취득하게 된다면 온라인 다섯 과목 이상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래 사진처럼 네 학기 과정에서 세 학기 과정으로 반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분들이 플랜 짜고 하면 혼자서 온라인 과목들을 대략 몇 과목을 들어야 하는지, 대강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감이 좀 오실 텐데, 실습 과정에서 가장 헷갈려 하시고 실수가 많이 나옵니다. 실습은 거주지 근처 복지관에 가서 두 달 반에서 삼 개월 동안 백육십 시간을 채우셔야 하는데, 들어보면 굉장히 간단해 보여요. 근데 이게 막상 혼자 준비해보면 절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실습 나가실 때 주의해야 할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장 실습 과목 수강 신청과 세미나 수업. 두 번째, 복지기관 섭외와 스케줄 조정. 이 두 가지를 다 챙겨주셔야 실습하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학생분들이 자주 실수하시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실습을 하려면 바로 복지관부터 알아봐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복지 실습도 하나의 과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학점은행제 교육원에 먼저 실습 과목을 수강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습 과목 교수님이 정해준 날짜 안에 실습을 마치셔야 하기 때문에 그 날짜를 확인하고 기간을 섭외하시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실습 복지관에서 실습하시는 것 이외에 교수님을 뵈러 나가는 실습 세미나 수업도 잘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이건 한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 과목은 오월 십구일에 개강하는 사회복지사 현장 실습 과목입니다. 여기 이렇게 실습 기간으로 정해진 날짜 안에 실습을 나갈 복지관을 구하셔야 하는데요. 이때 실습 가능 지역에 본인의 지역도 해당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래 오티 출석, 중간평가회, 최종평가회라고 나와 있는 실습 세미나 일정도 꼭 확인하셔야 하는데, 이 세미나 수업을 나가지 않는다면 F, 즉 꽈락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 세미나 수업은 교육원마다 최소 세 번에서 최대 열다섯 번까지 다 다르기 때문에 좀 적게 세미나 수업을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 서홍쌤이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 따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정을 이렇게 체크했다면 실습 기관을 한번 찾아봐야 하는데요. 실습 기관 찾는 방법은 네이버에 사회복지사협회를 검색하시고 상단에 있는 협회 홈페이지를 들어가신 뒤에 현장실습센터 들어가셔서 현장실습 찾기에서 지역에 맞춰 선택하시고 그 뒤에 선정, 그리고 사회복지시설 이렇게 검색하신 뒤에 실습기관 선정 현황 다운로드하면 바로 여러분들 지역에 있는 모든 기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관 선정 현황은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이 실습 나가는 시기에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저 서홍쌤이 실습기관 선택 시 드리는 팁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관 섭외는 최대한 거주지 근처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하루만 나가는 게 아니라 한 달에서 두 달은 나가야 하기 때문에 실습 기간을 멀리 잡아버리시면 오고 가는데 힘이 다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나중에 취업을 원하는 분야의 복지관을 섭외하시는 것도 미리 일을 배워보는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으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복지관을 섭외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스케줄 조정인데요. 실습은 총 백육십 시간을 나가셔야 하고 하루 최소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최소 이십 일에서 사십 일은 여러분들이 실습을 나가셔야 합니다. 근데 사회복지사 이 급 진행하시는 대부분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내 스케줄과 복지관 스케줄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가장 먼저 진행하셔야 할 건 내가 실제로 비울 수 있는 날이 언제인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직장이면 연차 몇 개 쓸 수 있는지, 학생이면 수업 없는 시간, 주부면 아이를 케어 가능한 시간을 잘 정리해서 그 다음에 기관에 연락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교육원 세미나 수업 날짜와도 겹치면 안 되겠죠. 혼자 하신다면 꼭 세미나 일정과 본인이 실습할 수 있는 일정, 그리고 기관이 가능한 일정, 이 세 개를 잘 체크하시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실습 진행 과정을 듣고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어떻게 보면 실습은 쉬우면서도 복잡한 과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준비부터 마무리까지 체크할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대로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반년에서 일 년까지 돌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시려면 제가 말한 내용들 메모하시고 계획 잘 세워서 실습하시는 걸 바로 추천드립니다. 상담 진행하다 보면 실습 다음으로 어디 교육원에서 수업 들어야 할지 고민이 가장 많으시더라고요. 교육원 선택해야 할 때 체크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정식 기관에 등록되어 있는지, 두 번째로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과 없는 교육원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정식 기관에 등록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정식 기관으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학점은행제 검색하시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 제일 상단에 뜨게 될 건데, 이 사이트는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학점은행제 총관리 사이트입니다. 사이트 들어가셔서 표준교육과정에서 교육훈련기관 조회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개설된 모든 교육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통 사회복지사 과정은 온라인으로 진행하시기 때문에 원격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검색 누르시면 안전한 교육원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걱정이 되신다면 일 대일 맞춤 설계 도와드리는 저희 교육원으로 오셔도 문제가 없으셔서 카톡 링크에 문의 남겨주시면 플랜 짜드리고 맞춤 설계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교육원의 차이를 플래너 있는 교육원과 없는 교육원으로 나눠봤는데요. 두 교육원은 어쩔 수 없이 비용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공개하지 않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용 차이가 나는 이유는 사실 인건비 때문인데요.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들은 출석, 시험, 과제, 그리고 실습 공지사항 등 학생들의 알림 역할을 하며 학생들이 과정 잘 마칠 때까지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조금 더 수월하고 쉽게 과목 이수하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리해주는 비용은 따로 플래너한테 주는 것이 아닌 교육원의 수강료 납부할 때 과목당 비용에 조금 포함되는 거죠. 반대로 플래너가 없는 교육원은 인건비가 따로 들지 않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듣기로는 그곳에서 상담하시는 분들 중 일부는 불친절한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놀랍게도 정확한 학점은행제 규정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더러 있으시더라고요. 나는 그래도 플래너 없이 혼자 해볼래 라는 학생분들은 굳이 더 비싼 가격으로 수업 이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나는 일도 하고 있고 학점은행제까지 챙기기에는 너무 버겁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플래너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과정을 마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플래너 없이 사회복지사 과정을 학력별로 어떻게 플랜을 짜야 하는지를 시작으로 다들 실습과 교육원 고르는 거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느끼시는 것 같아서 이 두 개를 중점적으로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혼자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다 보셨음에도 궁금하거나 헷갈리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나 저 서홍쌤에게 카톡 링크로 문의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가시티비 서홍쌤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